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불금입니다. 아, 불금 같지 않은 불금, 아, 장사가 안 된단 말이죠. 아, 지금 퇴근 시간, 약간 늦은 퇴근 시간입니다. 아, 새벽부터 오늘 팔 거 구한다고 힘들고, 어렵게 구하면 또 안 팔리서 힘들고, 아, 요즘 다 그렇습니다. 어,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. 바람도 안 불고, 어, 비 온다는 소식도 없고, 어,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저 보시면은 요쪽 요쪽 요쪽, 아, 이제 메인 자리에 수입 포도, 어, 애플 청포도 블랙 사파이어가 어, 앉았습니다. 아, 이쪽은 요쪽 요쪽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쪽은 아, 딸기입니다. 아, 딸기가 잘 안 나갑니다. 좋은 것만 갖다 놨는데 딸기 안 나가고, 오늘 현재까지 어, 일 등 공신 블랙 사파이어, 어, 이 등 바나나 삼천 원짜리, 삼 등 청포도, 아, 사 등 딸기, 아, 딸기가 공동 삼 등 정도 가고 있습니다. 뭐 나머지는 오징어 없고, 뭐 이천 원짜리 점남 바나나 없고 없습니다. 그나마 오늘 음, 애플 청포도 어, 열두 박스 수입 가져왔죠. 좀 많다 싶어도 어, 내일 가야곤 장터 내일 모레 하고 가게 팔면 안 되겠나 싶었는데, 사실 어제까지 뭐 블랙 사파이어나 애플 청포도가 아, 잘하면 하루에 한, 한 박스 정도 나갔는데 오늘 옷을 활짝 벗겨버렸습니다. 그냥 싱싱한 걸 보여드리고 소그리 담아가지고 한 소그리 만원씩 아, 오늘 잘 나가고 있습니다. 결국은 음, 공격적으로 뭔가 아, 딸기 외에 팔 게 없다 할 때는 모험을 해야 됩니다. 아, 이걸 오늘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까? 새벽에 야, 오늘 딸기 외에 없다, 토마토도 비싸다. 아, 그러면은 어, 수입 포도로 갖고 오늘 절단을 안 내보자 했는데 안 돼버리면 아, 그냥 있는 딸기나 팔면 됐긴데 말라고 또 가오갖고 이리 마음고생하고로 하노 이래 하지만 오늘 선택은 잘한 걸로 어, 생각됩니다. 어, 그 이렇죠. 자영업이 항상 어, 자기가 원하는 물건 할 때 원하는 그림을 그려갖고 그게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갔을 때 그 성취감, 아, 그거로 이제 과일 장사 하시는 분들은 어, 조금 희열을 느끼죠.
아, 좋습니다. 오늘 그 블랙 사파이어 다섯 박스 플러스 어, 있던 거 한 박스, 어, 청포도, 애플 청포도 열두 박스 바, 플러스 있던 거 한 박스, 어, 뭐 그것만 해도 여섯 박스, 열세, 스물 박스, 약간 열아홉 박스죠. 어, 조금 했는데, 어, 선택은 잘한 걸로. 어, 블랙 사파이어는 어, 사만 천 원 한 박스. 어, 보통 그보다 조금 한 십 퍼센트 조금 나은 게 칠만 원 정도 넘죠. 그래서 선택 맛있고 잘한 걸로. 애플 청포도가 한 칠만 오천 원, 알 굵은 거 하는데 약간 알이 작은 듯한데, 어, 어제 물어보니까 사만 오천 원 달라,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밀어내기 한다. 어제 안 했습니다. 오늘 가니까 사만 원 해서 뭐 일곱 소구리 내면 칠만 원 되지 않습니까? 그렇습니다. 바나나 점점 인기 어, 탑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꾸준하게. 바나나 삼천 원. 요새 삼천 원 갖고 뭐 과일 살 거 없죠. 바나나. 바나나가 만만치 않습니다, 가격이. 그래서 삼천 원에도 들라마도 꾸준하게 미끼 상품. 또 과일 가게를 하게 되면은 좀 싼 거, 어, 딸기도 두 통 일 킬로그램 수곡 딸기 알 좀 작은 거 두 통 만 원 하는데 안 나갑니다. 어, 이 번 사이즈 서량 만 삼천 원짜리가 제일 잘 나가고, 어, 서량 일 번 만 육천 원, 그 다음에 금실, 음, 일 번 만 칠천 원, 서량 삼 번 구천 원, 어, 이런 식으로 골고루 딸기는 저녁에 좀 나갑니다. 이제 술집들이 금요일날 좀 되죠. 어, 술집 사장님들이 좀 사가고 또 권합니다. 아, 청포도 맛있다, 블랙 사파이어 맛있다, 무 봐라, 아, 이렇게 권하는데, 오늘 뭐 누차 이야기하지만은 작년 이맘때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가까이 팔았죠. 금요일날. <laughs> 그 절반 정도 팔면은 좋습니다. 어, 워낙 안 좋습니다. 어, 오늘 유동인구는 많습니다. 아마 예년보다 조금 더 많은 듯한, 어, 느낌. 그리고 비서실장 가게 그 커피숍 있죠. 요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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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빈 점포, 아, 그거 나갔습니다. 아, 비서실장이 아, 한번 해볼까 말까 해볼까 말까 하는 자동 호떡으로 나갔습니다. 음, 오늘, 어, 임대한, 어, 임차한 사람을 뵀는데 어떤 아주머니인데 나간 걸로. 아, 옆에 아무래도 빈점포 있는 것보다 또 호떡이 잘 돼 가지고 사람이 바글바글 거리면은 뭐 호떡 사면서 어이 바나나 하나 사고 호떡 사면서 하고 항상 양 사이드 옆이 잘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요 점포는 어, 노란 간판 어, 무인 커피는 어, 제가 터키 알리라고 터키 친구한테 요거 해가지고 세를 냈는데 어, 연락이 없습니다. 마음에 안 드는 걸로 뭐 아직 어, 거의 캔슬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옆에도 음, 중복되지 않는 뭐 박작박작하는 업종이 들어오면 비서실장은 좋습니다. 그 양옆에 박작박작해야 아무래도 좋습니다. 어, 작년에 어, 옆에 커피숍 점심때 잘 될 때 뭐 점심때 많이 팔았죠. 어, 전체적으로 시장 그 부전시장, 재래시장, 소매, 도매 둘러봐도 거의 팔 게 없습니다. 어, 짭짜리 도마도가 지금 없죠. 어, 시장에는 마음에 안 들고 마음에 드는 거는 삼십 킬로그램에 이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도저히 자신이 없고, 어, 아는 집안 형님 조금 괘씸하죠. 어, 솔직히 뭐 작년에 다쳤을 때 뭐 병원비도 좀 조달해주고 일 년 뒤에 돈이 없다 해서 뭐 다른 거로 받고 이래 했는데 사람 사는 일에 어, 참 좀 조금 마음이 그래요. 뭐, 뭐 거기 뭐라고 뭐 또 한데 어, 저 생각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네요. 어, 지금 중국인 관광객들이 아마 시즌이 거의 끝나가는 것 합니다. 한 한 달 가까이 딸기를 워낙 많이 샀습니다. 통 제일 큽니다, 중국인들이. 어, 그리고 미국인들은 한 개, 뭐 두 명 오면 뭐 천양 두 개, 사과 두 개, 어, 더치페이. 어, 일본인들은 거의 뭐 잘 안 삽니다. 딸기나 살까, 아, 짠돌이. 역시 뭐 범중국계, 어, 동남아 이런 관광객들이 잘 삽니다. 한국 딸기가 특별히 인기가 있었습니다. 아, 딸기가 아무래도 인기가 시들시들합니다. 음, 시들시들한데 그 대체를 아, 수입 포도가 당분간 아, 좀 해줬으면 한데, 아, 수입 포도 가격도 만만치 않죠. 근데 오늘 요행이 아, 싸게 한 열, 일곱 박스 구해가지고 일요일까지는 어, 무난할 것 같고, 내일 블랙 가야고원 장터하고 토요일 일요일 팔 걸 기준 삼으면은 어, 블랙 사파이어는 내일 몇 박스 더 있어야 되는 걸로 어, 됩니다. 내일 가야고원 장터에 가서 바나나 주력은 일 번 바나나, 이 번 수입포도, 삼 번 딸기, 그 세 가지와 아, 사과 갈아먹는 거 한 두 컨테이너 어, 가져갈 예정입니다. 오늘 금요일이죠. 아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뭐 피자도 한 판 시켜 먹고, 또 가족끼리 아구찜도 좀 시켜 먹고, 한 번 정도는 소확행, 작은 돈으로 즐거움을 맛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아, 비서실장, 아, 요새 요 며칠 조금 피곤하네요. 뭐 환절기가 돼서 그런지, 어, 뭐 그러나 저러나 일주일 잘 버텨갑니다. 아, 이번 주는 비가 한번 왔고 해서 조금 부진한데, 아, 토요일 일요일 가야고원 장터에서 보충을 하면 어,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. 어, 항상 아, 구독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저녁 식사 안 하셨으면 맛있는 거 하시고 내일 가야고원 장터에서 뵙겠습니다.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문화로 오십팔 세 과일가게 하는 비서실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